파일이 안 나오나요? 네, 안녕하세요. 포씨에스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미경입니다. 예, 여러분들 요즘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대한 고민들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 통해서 어떻게 우리의 사업을 확장할 것인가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어, 저는 오늘, 어, 전자문서에 에이아이 기술을 융합해서 여러분들이 일상 속에서 전자문서를 어떻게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 포씨에스 여러분들 잘 모르시나요? 그래서 포씨에스 간단하게 제가 먼저 소개해드리고요. 또 전자문서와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융합에 대한 얘기 말씀드리고요. 또 저희가 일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는 클라우드 기반의 전자계약 서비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저희 포씨에스는 이십구 년 업력을 가진 전자문서 전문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저희는 지난 이십구 년 동안 고객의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과 paperless 업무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저희는 이십, 어, 이천십오 년에 저희가 코스닥 상장을 했고요. 저희가 일본에, 어, 지사를 두고 해외 시장도 목표로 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주요 제품을 보시면요. 오늘 저희가 부스에 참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세션을 듣고 한번 부스에 가서 한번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저희가 클라우드 기반의 전자계약 서비스인 이폼사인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패키지 소프트웨어인데요. 어, 전자문서 개발 엔진 솔루션인 오즈 이폼과 또 enterprise reporting 솔루션이 오즈 리포트를 국내에 제공하고 있고 해외 시장도 목표로 열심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핵심 기술 부분입니다. 저희 포씨에스는 디지털 전환의 핵심이 되는 전자문서 엔진 기술에 에이아이 기술, 클라우드 기술, 또 블록체인 기술, 메타버스 등의 최신 디지털 기술들을 융합해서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 기술들을 바탕으로 산업 전반에, 어, 뭐 paperless 시스템이라든가 전자계약 시스템을, 어, 구축하고 보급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금융권에 저희가, 어, 저희 전자문서 엔진을 굉장히 많이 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국내 금융권은 어, 굉장히 디지털 전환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은행뿐만 아니라 뭐 증권사라든가 보험사, 또 저축은행, 카드, 캐피탈에서 디지털 대면 창구라든가 또 비대면 창구, 또 그다음에 모바일 태블릿, 태블릿 브랜치라든가 굉장히 그 많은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저희가 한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은 저희 포시에스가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금융권 외에도 공공이나 통신, 제조, 유통, 전 산업 분야의 전자계약 시스템 구축이 되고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일상 속에서 많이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이제 계약할 때, 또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 사실 때, 또 우리 여행 가서 렌트카 그 빌리실 때, 계약서 쓸 때, 어, 또 병원에서 수술 동의서 작성할 때, 이제 여러분들이 종이를 사용하지 않고 전자문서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일상 속에서 전자문서 시스템을, 어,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 전 산업 분야에 전자문서가 활용이 되면서 저희는 이 전자문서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종이를 사용하는 것보다 전자문서를 사용하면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뭐 비용 절감이라든가 또 뭐 환경 보호라든가 이런 소극적인 장점 외에도 사실 수작업으로 하는 그 종이를 사용할 때 쓰는 그 수작업 업무들을 굉장히 많이 자동화하기 때문에 수작업을 굉장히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고, 또 전자문서를 씀으로써 데이터가 다 보관이 되고 관리가 되기 때문에 그 뒷단의 업무 효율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예, 그런 장점들이 있지만 사실 이 에이아이 기능, 에이아이 기술을 우리가 융합을 함으로써 전자문서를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사실 이제 문서의 생성이라든가 문서 작성, 문서 활용 이 세 가지 부분으로 좀 나눠볼 수가 있을 텐데요. 문서를 생성할 때 전자문서를 생성할 때 들어가는 어떤 약간의 그, 그 수작업들을 좀 자동화한다든가, 또 문서를 작성할 때 단순히 전자문서를 키보드로 작성하는 게 아니라 뭐 다양한 사용자 경험이 들어간 그런 방법들로 전자문서를 작성한다든가, 또 문서의 활용 측면에서도 자연어를 통한 검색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전자문서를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먼저 문서 생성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전자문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약간 한 단계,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디지털 폼을 만들어주는 그런 단계를 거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종이로 계약서를 쓰지 않고 전자문서로 계약서, 전자계약을 하고자 한다면은 여러분들 계약서를 뭐 종이 문서든 아니면 워드 파일로 갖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 워드 파일을 어, 올려서 그 워드 파일에 그 계약 당사자들이 입력할 항목들을 입력 항목들을 올려놓는 그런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또 서명을 하기 위해서는 서명 component를 올려놓는 그런 작업들이 필요한데요. 사실 뭐 이 작업들이 뭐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또 약간의 귀찮은 작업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에이아이가 대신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어, document layout analysis라는 기술을 통해서 그 document의 어떻게 보면 레이아웃을 분석하는 겁니다. 분석을 해서 어, 문서에 어, 어떤 입력 항목이 필요한지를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문서를 작성할 때 뭐 서명을 어떤, 어떤 사람들이 해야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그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체크해서 그걸 만들어준다면은 훨씬 그 디지털 폼을 만드는 작업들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어떤 워크플로우로 어, 서명을 해야 될지, 뭐 예를 들어서 갑과 을이 서명할 때 갑이 먼저 하고 또 을이 한 그런 워크플로우를 자동으로 설정해 줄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우리가 그 계약서에 서명을 하기 전에는 계약서 내용을 검토를 해야 될 겁니다. 중요한 계약서일수록 우리가 기업의 법무팀에서는 이 계약서를 검토하는 과정을 많이 거치죠. 이 법무팀에서 그 계약서를 검토하는 것들을 우리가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해서 표준 계약서를 기반으로 해서 계약서 내용을 비교 검토하는 그런 기술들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우리가 그 계약서를 넣으면은 사실 그 법무팀에서 가지고 있는 표준 계약서들을 검토하는 가이드라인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가이드라인들을 좀 세팅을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계약서 검토 매뉴얼이라든가 표준 계약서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설정하고, 또 이 계약서를 검토할 때 검토 기준이 돼야 되는 항목들, 예를 들어서 뭐 계약금 영수자가 꼭 명시되어야 한다든가 어떤 금액은 어떤 금액보다 커야 된다라든가 뭐 이러한 조건들을 명시를 한, 하고 우리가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 그 계약서들을 검토를 하면 이, 이, 이 에이아이가 어떻게 보면 표준 대비의 누락 항목이라든가 또 오타라든가 비문이라든가 또 독소 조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판별할 수가 있습니다. 또 만약에 문장에 어떤 수정이 필요한다면 어떤 문장으로 수정해야 될지 어떤 수정 제안도 할 수 있는 이런, 이런 부분들을 좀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에이아이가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기능들이 어, 법무팀의 어떤 담당자의 업무를 완전하게 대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하게 대체는 할 수 없겠지만 어, 법무팀의 계약서 검토 시간을 단축시켜주고 담당자의 업무 효율을 상당 부분 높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다음 문서 작성 부분에서 어떻게 에이아이를 사용할 수 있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우리가 전자문서를 사용할 때 어, 그 키보드, 전자문서를 사용하는 것들이 다 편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손글씨로 쓰는 게 더 편하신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음성으로 작성하는 게 편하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챗봇 기반으로, 메신저에서 챗봇 기반으로 작성하는 게 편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용자 경험 기반으로 전자문서를 작성하게 한다면 훨씬 더 빠르게 그 전, 문서를 또 쉽게 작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여기서 전자문서를, 그 문서를 작성한다라는 거는 어, 그, 그 디지털 폼 서식에다가 데이터를 채워 넣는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 행위를 채워 넣을 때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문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handwriting 기술은 이렇게 손글씨로 쓴 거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텍스트로 변환해주고, 또 예를 들어서 글자가 잘못 들어갔을 때 우리가 그 종이에 쓰듯이 지우는 그런 어떤 제스처를 하면 바로 그 글자를 지우고 다시 새로운 글자를 입력하게 한다든가, 이런 handwriting이 편하게 어, 여러분들이 전자문서를 사용하는데 입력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사실 우리가 작은 모바일 화면에서 이 복잡한 계약 서식을 작성한다든가 할 때 굉장히 불편할 수 있는데요. 이럴 때 음성으로 작성하면 굉장히 편하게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계약서의 각 입력 항목 하나하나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 저 그 서식에서 질문을 자동으로 던지면 거기에 대답만 하는 방식으로 손쉽게 계약서를 작성하는 형태로 어, 문서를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음성 인식에다가 다시 에이아이 독해 기술을 그 융합을 하면요, 훨씬 더 그 강력한 기능으로 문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이후에 비대면 화상 그 계약 시스템이 굉장히 많이 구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기계 독해 기술을 이용하면은 상담자와 고객이 어, 화상으로 대화를 하는 거를 분석을 해서 어떻게 보면 그 자동으로 계약서에 계약서를 작성하도록 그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독해 기술은 어, 일단 어, 상담자와 고객에 대한 화자를 식별을 하고요. 그 화자의, 화자별로 대화 지문을 생성을 해줍니다. 또 그 화자, 그, 그 상담사와 고객의 대화 중에서 이 계약서에 입력해야 되는 그런 질문과 답변에 대한 항목을 분석을 해냅니다. 그래서 그 분석을 통해서 이 그 고객의 답변을 어, 계약서의 그 입력 항목에 맞는 항목으로 의미 있는 그 값으로 변환해서 문서를 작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우리는 이제 어 뭐 문서를 일일이 클릭하거나 키보드 입력하거나 하지 않아도 그냥 상담사와 계약, 그 대화를 하는 것만으로도 손쉽게 계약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 그 비디오 사인 기술인데요. 여러분 사실 이제 전자문서를 사용할 때 어, 우리가 그래픽 사인만으로 그 서명자가 그 문서에 어, 서명을 했다라는 거를 법적으로 증명을 할 때 약간은 좀 그 약하다, 법적 효력이 좀 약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서명자가 서명할 때 어떤 그 그래픽 서명값뿐만 아니라 그 서명자가 서명한 위치 정보라든가 또 시간 정보, 또 그 컴퓨터의 어떤 아이피 정보라든가 여러 가지 정보를 같이 저장해서 법적 효력을 좀 더 높일 수가 있는데요. 사실 그 부분을 좀, 그 부분보다 좀 더 강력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인하기 전에 본인 인증 기능을 하죠. 그래서 휴대폰 본인 인증 기능이라든가 또 패스 인증 기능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공인, 공동 인증서 기반으로 디지털 인증서 기반으로 사인을 한다든가 여러 가지 본인 인증 기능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어떤 문서들은, 중요한 계약서 문서들은 사실 법인 인증을 한다든가 그런 기능을 통해서 할 수 있는데 어떤 문서들은 이런 본인 인증을 하기가 굉장히 힘든 문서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수증을 받는다든가 가서 뭐 빠르게 인수증 사인을 하고 받아야 되는데 거기서 본인 인증을 한다든가 뭐 이렇게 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죠. 이럴 때 그 서명자가 본인 그 서명했다는 것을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비디오 사인 기술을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서명을 하는 서명자의 얼굴을 어, 그 촬영해서 사인과 함께 같이 저장을 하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에서 어, 서명자의 얼굴의 윤곽을 저희가 에이아이로 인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서명자 얼굴이 보이지 않는다든가 아니면 서명자의 얼굴이 전면이 아니라 뭐 그 옆으로 돌리고 있다든가 그럴 때 그거를 인지를 해서 어, 워닝 메시지를 띄워준다든가 해서 이 서명자가 이 문서에 서명했다라는 거를 같이 사인과 함께 저장하는 그런 기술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문서 활용 쪽으로 넘어가 보면요. 우리가 문서를 많이 저장해 놓으면 이 문서에서 뭐 데이터를 검색한다든가 여러 가지 그 활동을 할 텐데요. 아마 여러분들 요즘에 그 지피티 포가 나오면서 진짜 엘엘엠의 성능이 굉장히 올라갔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에이아이랑 대화를 하고 있는 건지 인간과 대화를 하고 있는 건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대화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엘엘엠에다가 우리의 새로운 데이터를 넣어서 검색을 한다면 훨씬 강력하게 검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알에이지 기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엘엘엠에 우리가 지금 그 작성한 그 완료 문서들을 다 벡터 디비로 생성을 해서 이 벡터 디비를 같이 플러스해서 프롬프트를 증강하는 기술로 우리 문서를 검색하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작년에 작성했던 유지보수 계약서 중에서 제품 A에 대한 가-, 금액은 얼마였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이런 기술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답변을 추출해낼 수 있는 이런 기술들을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전자문서를 통해서 전자문서에 에이아이 기능을 융합해서 우리가 좀 더 쉽게 전자문서를 활용하고 또 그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를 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우리가 전자계약 서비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이폼사인은 어, 여러분들이 뭐 별도의 구축이라든가 시스템 설치 없이 어, 그 클라우드 기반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입만 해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클라우드 기반의 전자계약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전자계약이라든가 신청서, 동의서 이런 여러 가지 문서들을 어, 손쉽게 어, 이, 이폼사인 플랫폼을 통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는 공공기관 쪽에 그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씨에스에이피, 어, 사스 표준 등급을 인증을 했고요. 획득을 했고요. 또 우수 연구개발 혁신 제품으로도 지정되어 있습니다. 또 오늘 저희가 어, 과기부 장관상을 이 이폼사인 그 서비스를 통해서 수상을 했습니다. 예. 뭐 이폼사인은 여러분들이 서명이 필요한 모든 업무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어, 중소기업에서도 이 근로계약서라든가 또 보안서약서라든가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라든가 뭐 위임장이라든가 뭐 가맹계약서 이런 다양한 계약서들을 이런 그 클라우드 기반의 전자계약 서비스를 통해서 사-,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사용하고 있는 문서를 업로드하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근로계약서를 업로드를 하고요. 그 근로계약서 안에 필요한 항목들, 입력이 필요한 항목들을 drag and drop으로 간단하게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서명이 필요한 데는 서명 component로 올려놓고, 자, 이렇게 만들어진 계약서를 내가 누구한테 보낼 건지 수신자를 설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메일이라든가, 예, 메일로 할 때 이제 메일로 지금 서명이 온 거죠. 그럼 그 사람은 메일을 통해서 들어가서, 어, 간단하게 입력 항목들을 작성하고 서명을 해서, 어, 전송을 하면, 제출을 하면 간단하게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는, 어, 그런 기능입니다. 예, 완료된 계약서는 또 메일로 완료된 계약서를 한번 보내주고요. 또 완료된 계약서와 함께 이렇게 감사 추적 증명서가 있어서 이 계약서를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사인했는지에 대한 모든 히스토리가 그 감사 추적 증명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어, 일 분 안에 전자계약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전자문서를 뭐 앞에 영상에서 보셨지만 뭐 다양한 그 오-, 엠에스 오피스 파일이라든가 또 피디에프 파일이라든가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뭐 한글 파일이라든가 이미지 파일을 그대로 업로드해서 기존에 사용하던 파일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입력 그 파일 위에다 입력 항목을 배치해서 어, 디지털 폼, 입력이 가능한 디지털 폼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앞서 제가 설명드렸듯이 이 과정을 디엘에이 그 에이아이 기능을 이용해서 자동화할 수 있는 부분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할 수 있지만 자동화하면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자동화하면서 사실 그 각 그 항목별로 이 항목은 누구, 누가 작성해야 되고 그 사람에 대한 권한을 설정한다든가 그런 부분들도 에이아이가 어떻게 보면 같이 처리할 수 있고 그 부분에 대한 워크플로우도 같이 어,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실 이 부분은 이폼사인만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어, 사실 여러분들 보면 엑셀을 굉장히 잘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 엑셀 안에 이렇게 바로 입력 항목들이 들어가 있어서 텍스트라든가 서명 component들이 들어가 있어 embedding 돼 있어서 어, 자동으로 엑셀 파일 안에서 그냥 입력 그 입력이 가능한 디지털 폼을 바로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폼을 그대로 올려서 계약서를 작성한다든가 하실 수가 있죠. 이 엑셀을 그대로 활용하시면 굉장히 큰 장점은 엑셀은 뭐 수식이라든가 어, 엑셀 함수가, 함수를 그대로 서식에 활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어, 사실 저희가 뭐 금융기관이라든가 이런 전자문서 엔진을 공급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한 로직이 필요한 그런 서식을 만들 수 있는 프리미엄 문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개발자들이 로직을 넣어서 동적인 그 서식을 만들, 만들어서 이 이폼사인에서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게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만들어진 전자 어, 계약서는 이메일이나 카카오톡 또 에스엠에스를 통해서 보내서 어, 서명을 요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지금 앞에 보시면은 이메일이나 어, 이메일로 지금 서명 요청이 온 화면인데요. 저, 어, 그 수신자는 저 이메일에 들어가서 어, 바로 문서를 검토하고 서명하는 단계로 계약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네. 물론 그 서명을 요청할 때 알림 메시지라든가 회사 브랜딩을 다 바꿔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예. 예, 법적 효력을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계약서에 서명하기 전에 다양한 본인 인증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뭐 이메일 인증이나 비밀번호 같은 인증도 있지만 또 휴대폰 본인 확인, 확인이라든가 패스 인증이라든가 공동 인증서를 통한 인증을 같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완료, 그 계약서, 완료된 계약서들의 위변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타임스탬프 기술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료된 그 시점 이후로 이 문서는 위변조되지 않았다라는 것들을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이게 법적인 뭐 문제가 됐을 때 이 문서에 대한 어, 문서 진위 확인 서비스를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완료된 문서와 함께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감사 추적 증명서를 같이 제공을 하고 있어서 이 문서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것들을 법원에 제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서명 같은 경우는 뭐 자기 본인의 서명을 업로드해서 하실 수도 있고요. 도장을 업로드 하실 수도 있고 또 여기서 만드실 수도 있고 또 이 서명에 아까와 같은 비디오 화상 서명을 포함해서 같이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서명에는 그 서명자의 뭐 서명한 시간, 뭐 서명 날짜와 시간, 서명자의 브라우저 타입이라든가 서명자의 아이피 주소라든가 뭐 이런 다양한 정보를 함께 저장해서 어떻게 보면 법적인 어떤 정한 정보들을 같이 저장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법적 효력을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또 우리가 기업에서 중요한 계약을 할 때는 기업의 인감도장이라든가 사용 인감을 사용하셔야 될 텐데요. 그 법인 인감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등록된 인감이기 때문에 실물 그대로 인식하는 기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물 크기 도장을 스캐닝해서 그대로 인식하는 그런 기능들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 저희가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도장들을 등록을 해서 이 법인 인장을 계약서에 찍는 어떤 그 프로세스를 관리하고 또 권한을 관리하고 누가 언제 이 그 인감을 사용했는지 이런 이력들을 관리할 수 있는 기능들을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계약이 완료된 완료 문서들은 어, secure한 장소에 같이 잘 보관이 돼서 여러분들이 어, 그 보관 기간 동안 같이 뭐 오 년 보관이라든가 그 보관 기간을 세팅해 놓고 보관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사실 전자문서를 이렇게 전자계약을 사용하면 그 입력된 항목들을 데이터로 다 어, 저장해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인, 그 인터, 인터넷 시스템에 같이 저장을 해서 뭐 이알피에 같이 저장해서 그 데이터를 활용한다든가 뭐 그런 용도로 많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뭐 그 근로계약서를 한꺼번에 작성을 한다든가 아니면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한꺼번에 여러 사람한테 보내서 작성한다든가 할 때는 이 대량 문서를 한꺼번에 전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 파일로 작성해서 뭐 수신자의 정보들을 한꺼번에 작성해서 올려서 한꺼번에 보낸다든가 해서 대량으로 문서를 작성해서 보내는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불특정, 불특정 다수한테 그 어떤 문서를 받아야 될 때, 그럴 때는 어, 홈페이지에 이 문서를 올려서 뭐 불특정 다수가 들어와서 예를 들어서 뭐 신청서를 작성한다든가 뭐 그럴 때 활용할 수도 있고요. 또 큐알 바코드로 그 유알엘 큐알 바코드로 만들어서 오프라인 공간에 큐알 바코드를 붙여서 또 그 들어와서 뭔가 신청서를 작성한다든가 그런 용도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서명자와 직접 만나서 모바일 기기에서 같이 서명하는 뭐 모바일 기기를 지원하는 그런 기능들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디지털 창구에서 피씨와 업무 담당자의 피씨와 태블릿 모니터를 동기화시켜 가면서 그 서명을 하게 하는 뭐 그런 기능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기능들은 저희가 어, 금융기관의 디지털 창구를 많이 구축해 봤기 때문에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에서도 이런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업무 승인 워크플로우를 설정을 한다든가 또 회사 내 조직이나 그룹 멤버 권한을 설정한다든가 뭐 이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예, 또 공유 문서함으로 우리가 만든 문서를 부서 내에서 공유한다든가 또 자동 공유 규칙을 설정한다든가 여러 가지 기능들을 통해서 어, 계약 문서들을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 사실 이 클라우드 서비스는 오픈 에이피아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오픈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관계 시스템에 연동을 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폼사인에서 제공하는 문서함이라든가 또 문서를 작성하는 에디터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을 여러분들 기관계 시스템에서 바로 오픈 에이피아이로 연동해서 같이 쓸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이폼사인은 이 사스 형태로도 제공을 하고 있고 또 대기업에서는 어, 굉장히 그 문서 사용 건수가 많기 때문에 on-premise 형태로 설치 형태로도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뭐 민간에서는 저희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씨에스에이피 인증을 받은 지 한 저희가 이 년 정도 됐는데 공공기관에서도 굉장히 많은 기관들에서 어, 이 전자계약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어, 조달 계약을 하고 있지만 조달 계약을 하지 않는 일반 계약들에서도 많이 활용하고 있고 또 뭐 평가서를 작성한다든가 또 뭐 휴직계를 낸다든가 이렇게 그 많은 기관들에서 사용하는 종이 문서들을 없애기 위해서 어, 공공기관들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걸로 저희, 저희 발표는 마치겠고요. 저희 포시에스는 전자문서를 어떻게 하면 더 편리하게 사용하게 할 수 있을까를 늘 고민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일상생활에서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 기능과의 융합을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션 마치고 여러분들 한번 부스를 방문해, 방문해서 한번 체험해 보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